자, 이제 제가 보낼 곳 알려드릴게요. 저기 저 아파트 보이세요? 저기 저 아파트. 저 아파트에 보낼 거예요. 자, 어딘지는 말씀 안 드릴게요. 음, 서광 아파트라고만 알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 저희가 있는 곳 여기에요. 자, 잠깐만요. 여기에 있어요. 뭐야, 책이 왜 이래? 책 이름이 왜 이래? 안 돼! 자, 그리고요. 이걸 저기다 보낼 거예요. 저희는 우체국의 도움 없이요. 제가 직접 가서 보낼 거예요. 자, 그러니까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하려, 구독을 유도하려고 하는 거예요. 구독자가 많아지려고 이, 이걸 보내는 거예요. 그냥 콘텐츠죠, 일종의. 그리고 저, 저희는 미션이 하나 있어요. 걔가 몰래 사이에 와야 돼요. 걔한테 들켜버리면 끝장이죠. 이건 콘텐츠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진짜로 그러진 마세요. 그러다 들키면 이렇게 돼요. 자, 돌렸고요. 여기 가짜 위조표. 이거 진짜로 보낸다고 해서 어, 그냥 몰래 사이에 할 거예요. 걔 집 앞까지 가서 그 택배를 던지고 바로 가버릴 거예요. 몰카하면 불법이죠. 자, 진짜로 던진다는 게 무슨 표현이냐면 뭐 일종의 이런다는 거예요. 이렇게 돼요. 자, 그리고 걔가 걔네 엄마가 여기다 왔으면 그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냐하면 여기 지금 제 이름을 써놨어요. 안 보여드릴게요. 여기 더 있고요. 제 이름은 알려드릴 수 없어요. 전 닉네임을 사용하는 거니까. 그리고 지우개 영상을 이걸로 대체하는 경우일 거예요. 저는 지우개 영상이 지금 지우개가 부족해서 못하게 걸 거고요. 돈도 들잖아요. 그러니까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수익을 못 버니까 돈을 쓸 수가 없어요. 쓸 콘텐츠가 못 써요. 그러니까 구독해주세요. 전 구독자가 많아지려고 이런 콘텐츠를 하는 거예요. 뭐 이런 영상 올리면 조회수가 많아지겠죠. 이제 포장지마저 했습니다. 자, 이제 이 종이칼에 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어떻게 되지? 이제 가짜 운송표를 위조했고요. 이 골판지 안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서비스로 육포를 준비해놨어요. 아이, 육포 매일매일 사라져 보이네. 그러니까 진짜. 자, 그리고 진짜로 여기서 보, 보람튜브보다 보겸튜브가 좋으셨다면 좋아요 해주세요. 진짜예요.
아, 진심인데 저희는 진짜로 여덟 시에 할 거예요. 이게 거짓 많은 말이 아니고요. 이게 아파트, 아파트입니다. 너무 안 되는 거리라 일곱 시 오십구 분에 올 거예요. 걔한테는 일요일에 도착한다고 했는데 지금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밤에 배송하면 걔가 일요일 아침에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덟 시에 배송한다는 거야. 걔는 아직 안 자. 안 자는 일이라도 그때 확인하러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점심 약속 있어서 나오면 어떡하지? 음. 어쨌든 진짜 배송해 봅시다. 나 지금 원래 물건 갖다 둬야 되거든요. 지금
나 그냥 얼굴 가려, 가리면 안 돼?
아, 어?
가면으로 나 그냥 가리면 안 돼?
몰라.
가면으로? 가리지 마. 아니, 가면이야.
나 스키. 야, 제이슨. 진짜로 내가 걔 집에 주거 침입할 거야.
아, 아, 괜찮은 약점이라 생각하는데 집은 어떻게 들어갈 거야?
어떻다고 생각해? 집?
응, 집.
<laughs>
이지. 스키지 집은 어떻게 들어갈 거야?
나만의 비법을 알고 있어.
어떻게 옥상에서 뛰어내리면서 그 집에 들어가? 창문으로?
아야야야, 그렇겠냐?
뭔데 그러면 답이?
응? 답은?
뭔데?
경비실.
어.
경비실 요청하면 되잖아. 다 받아줄 거 아니야? 오우씨. 어, 받아줄 거 아니야.
한번 해보자.
진짜로?
오늘.
네가 없을 때밖에 못할 수밖에 없어.
왜?
왜냐면 지금 일곱 시쯤에 할 거거든.
일곱 시에 택배 보내, 일곱 시에 택배 보내잖아.
아, 여덟 시에, 여덟 시.
응, 택배가 안 돼 있긴 있어?
진짜 어두컴컴할 때 할 거야. 지금도 좀 까매졌지, 하늘이?
어.
그니까, 제이슨.
야, 근데 우리
어, 왜?
동생이 나왔는데, 나, 나 엄마한테 허락받고 잠깐만 여덟 시에 바로 나갔다가 오면 안 되나?
어. 아니, 넌 오지 마. 넌 최대한 오지 마.
왜?
넌 진짜로 안 돼.
왜?
그리고 우리가 또 업로드 하잖아. 또 업로드 할 때 와.
또 없나도?
이땐 첫 Challenge 시작이잖아. 그때 네가 바, 갑자기 나와버리면 안 돼. Challenge 시작되면 무조건 멤버가 있어야 되니까. 네가 멤버 가입자 첫 번째는 아니야.
얘네 선물 뭘로 줄까?
선물?
캐리어?
아니.
캐리어?
걔 선물은 걔가 주, 주문 제작하라고 한 게 있어. 그걸 내가 보내줄 거야.
뭔데?
그리고 걔가 그걸 가지면 되는 거지.
얘 우리 그냥 일곱 시간 하면 되지.
아니야, 오늘 저녁에 배송할 거야, 내가. 그 배송자들한테 일단 해, 해놨으니까 여, 저녁 여덟 시쯤에 배송한대.
근데 나 그거 동영상 찍어서 난?
어, 왜? 올릴 거지, 올릴 거지. 지금 영상 찍는 중이야.
아, 그래?
응.
어, 그치 뭐. 영상 찍고 있겠다.
어. 여러분 구독해주세요.
맞아요. 제발요.
구독 안 하면 펀치 날릴 거예요. 자, 그리고
그거 아니면 당신 죽을 겁니다.
<laughs> 야야야, 솔직히 야야야, 너무 심했다 협박이.
아, 너무 심하긴 하지.
<laughs> 야, 심하면 구독자들이 내 영상 넘길 거야.
아,
그래도 조회수 천만을 넘게 나올 거예요.
그래. 천만 넘게 하면은
난 대형 유튜브로 성장할 거야.
천, 천만 넘게 하면은 화이팅.
내 목적이 이천삼백만이니까 이 년 뒤에 이천삼백만 구독자를 찍어야 돼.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됐다.
역시. 나 하이파이브 소리가 원래 이래?
야, 구독.
아, 근데 네 얼굴 잘 안, 제대로 안 나오고 있어, 지금. 입밖에 안 나오고 있어.
그니까, 몰라.
우리 혹시 내 얼굴 왜 보이면 안 되지?
어, 예. 제 집 앞으로 주, 갔어요. 택배를 주고 갈 거예요. 지금 엘리베이터에 있어요. 지금 몇 층으로 갈 거야? 육 층. 우리는 진짜 택배를 주고 갈 거예요. 여기 이 택배요. 진짜 위조된 택배인데.
하지 말.
왔다.
구 층에
왔어요. 구 층에.
이제
어, 저기, 저 키보드 있지?
이게 저기야?
어, 네. 갔다.
일 층 지금 볼 거야?
아니? 여기 있다. 자, 됐어요. 이게 지금 집 앞에 왔거든요. 아, 요즘 택배 기사님들 이렇게 하지 않나? <laughs> 됐고요. 이제 가자. 가자, 가자.
야, 그냥 계단 내려가.
아니, 안 돼. 킥보드 계단으로 못 가. 자, 이제. 근데 엘리베이터가 뭐니 있다. 아이씨. 힘드네요. 또 오늘 택배 들고 받았습니다.
맞아.
구독해주세요. 구독하세요. 영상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내일 안 받았으면 저희는 진짜 초인종 누르고 아니면 반전이죠.
야, 근데 우리 지하 일 층은 왜 있냐?
어? 지하 일 층으로 가야지.
지하 일 층. 일 층 그러면 아파트야?
응, 그래.